구월 십오일, 구월 중순까지 해가지고 오 차 예방 방제를 에, 오 일에서 일주일 간격으로 어, 예방 방제를 오 차까지 하고, 수확철이 돌아오는 구월 말이 다가옴으로 해서 어, 약이 들어가는, 뭐 영양제가 들어가는, 예, 이런 것을 실시를 안 했습니다. 구월 마지막 주부터 시월 첫째 주, 둘째 주 이렇게 해서 잦은 비로 해서 햇빛 보는 기간이 없고 하다 보니 아, 사과대추가 이렇게 나무에서 물러지고 썩어 들어가는 현상이 생기고, 어, 탄저병, 탄저병이 이렇게 발생되는, 에, 검게 보이는 것이 탄저병입니다. 탄저병이 이렇게 나타나기도 하고, 올해 그 이렇게 이런 부분은 지금 썩어 들어가고 검정, 검, 검게 보이는 것은 탄저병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달린 대추들도 자, 검게 보이는 것은 탄저병, 예, 점 있는 것도 탄저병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좋은 대추가 굉장히 드뭅니다. 자, 탄저병 예방 방제는 뭐 고추 탄저병 약이나 다 똑같겠습니다. 어, 비가 자주 내릴 때에는 반드시 그 차후에 내년에라도 어, 비가 많이 내릴 때는 탄저병을 예방 방제를 꼭 해야지만이 좋은 대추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